자, 이 회차 계속 봅시다. 어, 얘는 맞죠? 옳은 것. 얘는 요거 어떻게 돼? 칠이죠, 칠. 어, 틀린 겁니다. 이 번 볼까요? 요거는 어허허 마이너스를 제곱하면 이거 빨리 빨리 찾아내는 요령인데, 마이너스를 제곱하면 얼마 돼? 마이너스 제곱하면 플러스 돼서 이건 답이 될 수 없습니다. 자, 요 마이너스는 그대로 살아있고, 여기 육의 제곱이니까 루트 띄면 육분의 일 되죠. 육분의 일 제곱이 삼십육 되죠. 삼 번이고요. 요것도 마이너스가 루트 앞에 있건 살아있는 거죠, 그냥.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가 붙어 있어야 됩니다. 얘도 틀린 거고, 얘는 앞에 플러스죠. 그래서 이거는 마이너스가 없죠. 여기 플러스가 생기지 않습니다. 답은 삼 번입니다. 이 번 볼게요. 그림과 같이 수직선 위에 한 변 길이 정사각형이 놓여 있습니다. 정사각형이 이렇게 놓여 있는데, 여기 지금 한 변 길이 일이죠. 일. 일이라는 건 대각선 길이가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루트 이입니다. 이거 루트 이입니다. 그 말은 P점 좌표라 그랬습니다. 여기 A 좌표를, 여기 좌표를 P고, 여기 좌표를 P고, 자, P에 대응하는 거 P고, 비디와 비피, B, 아, 비디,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고, 그러니까 대각선이죠. 요 길이 요 길이 같고, 그 다음에 요 P에 대응하는 건 P고, A에 대응하는 건 A고, B에 대응하는 건 B입니다. 근데 우리가 알기 때문에 이 길이가 루트 이라는 걸 압니다, 지금. 그럼 요 길이도 루트 이입니다, 지금. 요 길이도 루트 이입니다. 디비 길이가, 뭐, 비디 길이가 비피 길이와 같고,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루트 이죠. 루트 이입니다, 루트 이. 자, 그럼 이걸 내리면, 요게 루트 이라는 건 P에 적혀있는 값은 뭐라고 적혀있냐면 P에 적혀있는 숫자는 요 B좌표에서 왼쪽으로 루트 이만큼 갔기 때문에 B 빼기 루트 이라고 잡을 수 있으면 B랑 연관되어 있네. P가 무리수면, P가 무리수죠, 지금. 무리수면 에이비는 유리수다. 아, 이거는 말도 안 되죠. P가 무리수라고 해서 에이비가 무리수인지 어떻게 아니? 여기서 루트 이에 빼는 건데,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거죠. 자, 자, A, P가 무리수면 에이비는 유리수다. 틀린 거면 틀린 거. 본래? 지금 요거는 B좌표는 A좌표는 요 B를 기준으로 한번 써볼까? A를 써도 괜찮지만, 자, A를 기준으로 쓸까? 자, 기역 보면 어, A좌표가 A죠. A좌표가 A면 B좌표는 요 B에 적혀있는 값은 A에서 일만큼 오는 거죠. 그래서 A 플러스 일입니다. 이게 B입니다. B. A 플러스 일이고, 그 다음에 P좌표는, P좌표는 어떻게 되는가 하면 B에서 루트 이만큼, B에서 루트 이만큼, 그럼 D로 루트 이니까 빼기 루트 이를 할 텐데 이게 B죠. A 플러스 일 빼기 루트 이입니다. 그러면 요 아이가, 요 아이가, 자, 기역에서 물었는 게 무리수라고 그랬습니다. 무리수면 이 자체가 무리수죠. 그러면 요 A가 유리수인지 무리수인지 어떻게 알아? 무리수 더하기 무리수도 무리수고, 유리수 더하기 플러스 마이너스 무리수도 무리수거든. 그래서 기역은 알 수 없습니다. 유리수인지 무리수인지. 틀렸고요. 자, P가 유리수면, P가 유리수라 그랬습니다. 이제 중요한 게, 자, P가 유리수라면, 요게 유리수, 요 값이 유리수라면 유리수라면 A 자동으로 요게 뭐가 돼야 되는가 하면, 자, A가 뭐가 돼야 되는가 하면 당연히 유리수면 돼, 안 돼? 결과가 유리수가 돼야 된다. 생각하는 수학 생수다. 얘가 유리수라면 연마가 만약에 A가 유리수라고 한다면 유리수에서 무리수 빼면 무리수거든. 유리수가 돼야 안 돼? 안 되는 거야. 그래서 A는 무리수가 돼야 되는 거야. A가 무리수가 돼야 되는 거야. 요렇게 생각하는 거야. 다시 한번 정리하면, 자, 기역에서 P가 무리수면 얘가 다시 한번 기역 보자. 똑같은 얘기를 한번 더 복습한다. 무리수라면 기역 한번 볼게. 무리수라면 얘가 무리수면 얘가 유리수이든 무리수이든 결과가 루트 이가 있기 때문에 무리수가 돼요. 그래서 얘가 유리수가 돼도 괜찮고 무리수가 돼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에이비는 유리수다는 얘기는 틀린 겁니다. 이거는. 니은에서 보시면 P좌표가 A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인데 요게 유리수라면 그랬습니다. 그럼 얘가 유리수이기 때문에 자, 요 연산을 해서 유리수를 만들어야 되는데 첫 번째 A가 유리수라면 A가 유리수라면 윤마를 상쇄 못 시켜요. 이해되나 무슨 얘기인지? A가 유리수라면 유리수 빼기 무리수면 그냥 무리수인데 결과가 유리수가 돼야 되잖아. 그러면 무리수라면 아 유리수라면 유리수라면 얘를 상쇄 못 시켜서 유리수가 될 수, 결과가 유리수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유리수가 아니라는 거죠. A가 무리수가 돼야 되죠. A가 무리수입니다. 즉 요거 넘겨도 괜찮잖아. 자, A는 여기서 열해봐도 괜찮고 넘기면 A는 유리수에다가 마이너스 일하고 플러스 루트 이인데 요거 들어있잖아. 유리수에서 루트 이 하면 무리수잖아. 네, 무리수입니다. 무리수입니다. 무리수. A가 무리수면 A가 무리수면 요가 좌표는 다 적혀 있으니까 A가 무리수면 A 좌표 무리수면 B는 A 플러스 일이니까 무리수 더하기 일이니까 얘도 무리수죠. 그래서 디귿입니다. 자, 아, 니은 참입니다. 디귿 볼게요. 디귿에서 뭐라 그랬냐면 A가 유리수면 그랬어요. A가 유리수면 A가 유리수면 P좌표가 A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인데 얘가 유리수면 얘가 유리수면 얘가 유리수면 유리수 더하기 일 빼기 루트 이면 요거 유리수거든. 유리수에서 루트 이 빼면 어떻게 돼? 무조건 이마 살아있거든. 그래서 결과가 무리수가 되는 거야. 무리수가. 그래서 얘는 틀렸습니다. 아, 막 무리수라고 해서 맞네요. 그래서 정답은 오 번. 이런 게 여러분들, 이런 문제들이 여러분들 말초신경을 자극한다는 거 압니다. 근데 이런 문제들을 공부를 잘 해놓지 않으면 아우 우리 바보 되잖아, 바보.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자, 삼 번 볼게요. 어, 빈칸 채우기 문제네요. 임의의 유리수 사이에는 반드시 무리수가 존재함을 증명하는 과정입니다. 반드시 무리수가 존재함을 증명하는 과정인데 가나에 옳은 것을 골라보십시오. 자, 두 유리수 에이비에 대해서 루트 이 빼기 일이 양수거든. 자, 에이비는 유리수다, 유리수. 지금 핵심이 유리수라 그랬습니다. 유리수 에이비가 있을 때 루트 이 빼기 일이 양수이므로 이런 거 생각할 필요 없어. 빈칸 이렇게 채우는 문제는 맞아, 맞아. 그런가 봐 생각하는 거야.
그럼 양수이므로 자, 요렇게 된답니다. 요렇게 A가 B보다 클 때 여기 양변에다가 지금 이거 곱하면 양수 곱하면 여기다가 요거 곱하고 여기다가 요거 곱하면 부등호 변화 없죠. 요런 식이 성립합니다. 자, 그러면 요 식에서 요렇게 오는 건데 보면 요 식 정리할 수 있잖아 우리가. 지금 이 식에서 이걸 만들었대. 자, 언니 오빠들 루트 이 빼기 일 A 루트 이 빼기 일에 B 요렇게 돼 있잖아 지금. 그러면 여기에 뭔가 빈칸 있고 이게 있다라는 건 뭘까? 얘를 정리했는 거죠. 루트 이 곱하기 A 마이너스 A 크다. 요런, 요거 전부 다 요 식에서 이게 왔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루트 이 빼기 일에 B. 그럼 얘가 이항하면 요 모양 되죠. 요 모양 만들어주면 되거든. 요거 이항하면 루트 이 곱하기 A가 루트 이 빼기 일 B 플러스 A다. 요렇게 여러분들 쓸 수 있죠. 그러면 요걸 만들었어요. 만들었잖아. 그럼 얘는 빈칸 채우기는 루트 이가 되는 겁니다. 가는 찾았습니다. 루트 이에이입니다. A 루트 이라고 써도 되죠. 아, 요건 틀렸고, 요거 틀렸고, 셋 중에 하나고요. 자, 이번에는 A 빼기 B는 음수죠. A 빼기 B는 음수입니다. 자, 아이고 미안. 자, A 빼기 B는 또 A 빼기 B가 음수므로 요렇게 돼 있죠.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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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여기 루트 이비를 뺀대. 여기 루트 이비를 뺀대. 자, 음, 루트 이비 빼기 B. 빈칸이 뭐가 모자라지? 음, 요거 음수이므로 여기서 오는 거죠. 여기서 요거 있고 요거 있으면 루트 여기 B는 루트 이비죠. 요, 여기서 만들었죠. 여기서 뭐 본이 얘가 여기 됐잖아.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 있으니까 요거 살피면 돼. 요거 있잖아. 그럼 여기 이게 이항한 거죠. 이거. 그럼 나는 당연히 루트 이비가 되는 거죠. 루트 이비. 요거 이항한 거다. 그냥 잘 살피면 된다. 루트 이비 답이 될 수 있는 게 얘랑 얘랑 얘 중에서 루트 이비 요거 안 되죠. 일 번 아니면 사 번입니다. 답이 지금 루트 이비까지 찾았습니다. 자, 이제 요 식에서 요 식에서 요 식에서 지금 계산, 얘가 이렇게 된대. 얘가 이렇게 된대. 그럼 계산해 볼게 라는 겁니다. 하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은 빈칸 채우기가 얘가 된다는 거 여기 루트 이 곱한 거 아닙니까? 루트 이. 이게 루트 이 곱한 거니까 루트 이 곱해 볼게요. 이게 루트 이 곱하고 루트 이 곱하면 루트 이에 루트 이 마이너스 일에 b 플러스 a인데 여기 루트 이 곱하고 루트 이 곱하면 일단 이분의니까 계산 가능하죠. 그러면 어허 어허 이가 되고, 자, 루트 이 곱하면 루트 이에 얘랑 얘랑 곱하는 겁니다. 루트 이 마이너스 일 b 플러스 루트 이 에이 이렇게 되고요. 정리를 좀 할게요. 이분의 요거 먼저 곱하면 요거 곱하면 이 빼기 루트 이죠. 이 빼기 루트 이 b가 되죠. 플러스 루트 이 에이 이렇게 되고, 이분의 계산하는 거죠. 이비 빼기 루트 이비 플러스 루트 이에이 이렇게 되는 거죠. 아우. 자, 요 모양이니까 루트 이로 A, B 묶었죠. 요 루트 이로 A, B, 어, 여기 있네, 여기, 여기. 가는 이거죠, 그냥. 이분의 이비 마이너스 루, 플러스 루트 이로 묶으면 A 마이너스 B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여기가 비어져 있죠. 요 칸에. 다가 이비입니다. 일 번 이렇게 여러분들 잡아내시면 됩니다. 자, 사 번 한번 볼까? 어, 그림과 같이 가로 길이가 세로 길이가 모두 일로 일정한 서른여섯 개의 점들이 찍혀있는 정사각형 모양을 찍었습니다. 점 주르르륵 찍었습니다. 다음 보기 중 이들 점들을 선으로 연결해서 만들 수 있는 다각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세요 그랬습니다. 다각형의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십시오. 자, 다음 보기 중에 연결해서 만들 수 있는 뭐 도형들이 있으면 정사각형 이렇게 만들고 맞지? 삼각형 이렇게 만들고 이 도형들에 대해서 옳은 것을 골라봐라는 겁니다. 자, 삼각형의 넓이는 항상 유리수이다 그랬습니다. 그 어떤 점을 잡더라도 격자점들이기 때문에 자, 자, 뭐 어떤 걸 잡더라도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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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더라도 이렇게 이렇게 잡더라도 넓이 구하라 그러면 뭐 가로 곱하기 높이니까 여러분들이 자, 임의의 하나 자, 생각해야 생각. 자, 요 아이가 사, 하나 삼각형 이렇게 이상한 거 너희가 잡았어. 이렇게 가르쳐줘야죠. 이렇게 잡았어. 기억 이렇게 잡아있어. 요 넓이가 유리수인지 무리수인지 알고 싶어. 뭐 이런 거 잡았어. 이렇게. 자, 그럼 언니 오빠들 이런 거 하지 않냐? 자, 요렇게 띵, 요렇게 띵, 요렇게 띵 점들이 잡히죠. 요렇게. 맞죠? 그러면 요 검은색 넓이는 이 사각형 넓이에서 일 번 넓이 빼고 이 번 넓이 빼고 삼 번 넓이를 뺄 겁니다. 그러면 요 넓이가 될 건데 알고 있자 이거죠. 이 빨간색 사각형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인데 이거 다 정수죠. 한 변길이 일이니까 뭐 세 개를 잡으면 얘 곱하기 얘 요렇게 이만큼 되는 거죠. 그러면 이 곱하기 사 되는 거죠. 그래서 정수 곱하기 정수해서 일단 정수 전체 넓이가 정수입니다. 빼기 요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 얘 곱하기 얘 이런 건 다 정수잖아. 얘 곱하기 얘 이분의 일 요거 잡혀있다면 이분의 일 얘 곱하기 얘니까 요렇게 이렇게 얘들은 가로 세로는 다 정수잖아. 정수죠. 요 넓이 빼는 것도 어떤 값인지 모르지만 또 빼기 요것도 이분의 일 얘 곱하기 얘 얘 곱하기 이게 되죠. 요거 빼는 거죠. 지금 요 삼각형의 예를 들자면 정수죠. 요거 빼죠. 정수죠. 그래서 정, 이, 이 사, 어떤 모양을 잡든 간에 이 사각형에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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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 되는데 그렇게 생각해 보니까 얘도 정수고 넓이가 얘도 정수고 얘도 정수고 얘도 정수야. 그래서 정수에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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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수 빼고 정수 빼고 정수 빼면 정수가 되죠. 그래서 정수라는 건 유리수 안에 포함되는 거니까 유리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아, 이분의 일부터 있기 때문에 유리수라고 할 수 있겠네. 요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정사각형의 넓이는 당연히 당연히 임의의 정사각형 한 변 길이는 한 변 길이는 정수다 그랬는데, 여기 보시면 정사각형이면 가로 길이 세로 길이를 갖죠. 만약 이 길이가 A라면 뭐 이거 이렇게 잡자. 이 길이 이렇게 정사각형 잡으면 여기 두 칸이니까 이거 이라면 요것도 A죠. 그럼 요 면적은 어떻게 되는가? A 제곱이죠. A 제곱인데 얘가 어, 넓이니까 정수가 되죠. 가로 곱하기 세로 아이가 정수 맞죠? 넓이는. 넓이가 무리수인 정사각형은 어, 오각형은 존재한다. 이 똑같은 이유로 이제 오각형이 하나 이렇게 있다 치자. 이렇게 오각형 하나 다섯 개의 점을 잡았어. 뭐 이렇게 막 이렇게 잡았어. 근데 우리가 앞에서 기역의 예를 봤듯이 디귿 푼다. 삼각형 세 개로 쪼갤 수 있죠. 이 안에 잡혀있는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 요 삼각형 세 개의 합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한 생각을 하신다면 이 넓이는 앞에서 봤던 기역에 의해서 무조건 정수가 됩니다. 요 넓이는 무조건 뭐가 돼? 와, 유리수가 됩니다라고 할게요. 유리수, 정, 정, 유리수가 됩니다. 유리수. 요 넓이가 유리수가 됩니다. 이 넓이도 뭐가 돼? 유리수가 됩니다. 이 넓이가 뭐 돼? 유리수가 됩니다. 기역에 의해서. 그러면 이 넓이는 유리, 이 넓이 더하기 이 넓이 더하기 이 넓이인데 유리수 더하기 유리수 더하기 유리수인데 결과가 뭐가 되겠어? 유리수가 되는 거야. 따라서 무리수인 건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띵. 이렇게 됩니다. 자, 오 번 고고. 자, 이 넓이가, 이 넓이가 오 파이래, 오 파이. 이 넓이가 오 파이래. 넓이가 오 파이는 건 반지름을 여기 중심이 일이 적혀 있구나. 어, R이라고 한다면 파이 R 제곱이 오 파이이기 때문에 반지름 찾아. 원나면 무조건 반지름 구하는 거야. R 제곱이 오면 R은 풀마 루트인데 자연수이기 때문에 R은 루트 오죠. 루트 오입니다. 자, 그러면 오큐 길이는 여기 루트 오죠. 루트. 길이는 루트, 여기 반지름이죠. 반지름. 요 길이가 반지름이니까 오큐 길이는 루트 오. 맞죠? 맞는 얘기입니다. 피큐 길이는 요 피큐 길이는 이 길이인데 어 지름이잖아. 지름. 이 루트 오 틀렸죠? 요게 루트 루트니까 이 루트 오가 되죠. 피큐 길이는 이 루트 오입니다. P 길이는 여기서 루트만큼 뒤로 가는 거니까 요 좌표에서 이만큼 루트만큼 뒤로 간다는 건, 간다는 건 빼기죠. 일 빼기 루트 오가 되고 Q는 여기서 이만큼 앞으로 온다니까 일 플러스 루트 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정답은 이 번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어, 정수 개수 중에, 어, 시험에서 반드시 만날 것, 시험에서 반드시 만나는 구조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물 좀 먹고.
루트 백사십사 빼기 루트 십팔은 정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n값의 합을 구하라. 루트 백사십사 빼기 루트 십팔이 정수가 된다. 아하. 자, 시작이 이런 겁니다. 루트에 여기 십팔이 공통적으로 인수가 있으니까 십팔, 백사십사, 팔, 사, 삼십이. 어, 십팔로 묶어버리면 팔 빼기 n 요렇게 됩니다. 팔 빼기 n 요렇게 여러분들 잡힙니다. 자, 이게 정수가 된다. 그럼 우리 조금 더 조질까? 요만 뭐 돼요, 요만? 삼의 제곱, 삼, 삼은 구, 삼의 제곱 곱하기 이니까 삼 나가버리죠. 삼 나가고 루트에 이, 팔 빼기 n이다. 이렇게 딱 쓸 수 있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얘가 정수가 되려면, 자, 뭐 이런 것들은 끝났는 게 잡아내면 이게 어차피 이 루트 안에 끄면서 이까지 뽑아냈으면 끝나서 넣으면 돼. n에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고 다 넣으면 돼. 근데 조금 더 간지나게 잡는 게 얘가 뭐 돼야 돼? 저, 얘가 뭐가 돼야 되는가 하면 자연수 n이 딱 보자마자 요 이를 인수로 갖고 있어야 되거든. 이를. 그러면 얘가 이의 거듭 제곱이 되려면 여기 이가 곱해져 있기 때문에 요게 이가 되면 되잖아. 그럼 끝났잖아. 팔 빼기 n이 이 다 돼버리면 n이 육 끝이죠. 근데 더 중요한 사실이 정수 안에 영이 들어가거든. 딴 거 없다. 팔 빼기 n이 영이 돼도 괜찮지. 맞죠? 이것 때문에 틀리는 거야. 팔 빼기 n이 영이 돼도 괜찮지? 어허, n 얼마야? 팔. 만약에 이 문제를 보시고 이걸 넣어봐. 자연수 n이니까 n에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고 사 넣고 오 넣고 육 넣고 칠 넣고 팔까지 여덟 번 넣으면 됩니다. 이런 유는. 여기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팔 빼기 n이 양수이기 때문에. 근데 이게 이가 있기 때문에 이게 이가 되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게 사, 이 곱하기 뭐 일의 제곱, 이 곱하기 요게 이의 제곱, 맞죠? 이 곱하기 삼의 제곱, 요런 식으로 해서 다 재보시면 되는데, 근데 숫자가 적당히 적기 때문에 샤샥 넣어서 빠박 푸는 거죠. 자, 지금 우리는 이런 걸 통해서 어, 지금 칠 번 봅시다. 얘는 오죠? 아, 불마호 아니죠. 틀렸습니다. 영 점 사 순환소수니까 요거 요렇게 해서 구분의 사라고 써야 되죠. 니은은 이게 순환소수죠. 그러면 삼분의 이가 되네요. 어? 유리수죠. 맞습니다. 루트 띄니까. 모든 제, 자, 모든 수의 제곱근은 몇 개 있어? 두 개 있을 수도 있고 영 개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 있죠. 이건 알죠? 영의 제곱근은 영 하나밖에 없으니까 아, 한 개, 한 개 참. 아우, 씨, 부끄럽다. 한 개 있을 수 있고 없을 수 있죠. 그 다음에 음수의 제곱근은 없죠. 두 개 다라는 얘기는 틀렸습니다. 자, 리을 볼까요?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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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떻게 돼요? 요거, 요거, 루트 구죠? 루트 구, 삼이죠? 루트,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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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이잖아, 삼. 삼의 제곱근은 풀마 루트 삼. 맞네요. 얘는 얘의 제곱근이다. 당연히 아니죠. 얘는 뭐 풀마 관계인데 제곱근은 제곱이 돼야 뭐 판단 가치를 볼 수 있으므로 어, 틀렸습니다.
제곱에서 영 점 일이 되는 수는 있죠. 제곱에서 영 점 일이 되는 수는 풀마 뭐 영 점 일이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빨간 게 나오나 마나? 신기하네. 십의 제곱근은 두 개고 맞죠? 풀마 루트 십. 두 개 합은 영이다. 어, 맞습니다. 그래서 몇 개 맞아요? 니은, 리을, 시읒. 요렇게 맞습니다. 니은, 리을, 시읒. 그래서 세 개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자, 요거 보시면 쫄지 말고, 자, 이제 변수가 나왔을 때는 루트 a제곱은 당연히 절대값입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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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거 중요하죠. 그럼 요거 어떻게 돼? 절대값 이 엑스 빼기 삼이 오가 되니까 절대값 구조 둘로 나뉘죠. 얘가 오가 될 수 있고 이 엑스 빼기 삼이 오가 될 수 있고 이 엑스 빼기 삼이 마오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x가 팔이거나 x가 사란 얘기죠. x가 이 엑스가 팔, 미쳤네. 이 엑스가 팔이니까 x는 사죠. 이 엑스가 마이, x가 마이 두 개 나옵니다. 둘이 다 하면 삼, 요렇게 여러분들이 잡아낼 수 있는 겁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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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흔들리지 마, 흔들리지 마. 자, 이 주차에 요거를 계산하세요 라는 겁니다. 요거를 계산하세요. A 값, 요걸 보시면 최소값, A 플러스 B의 최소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A, B, A 플러스 B의 최소값. 자연수 에이비인데 A가 작을수록 B 값도 작죠. 요거는 A, B가 같다는 게 A가 작으면 요 값이 작아지기 때문에 B도 작습니다. 그래서 A는 작으면 작을수록 좋다. A는 작다. B도 작다. 그럼 여러분들 보시면 작아야 되는데, 자, 숫자를 생각하는 거죠. 이제 자연수 얘기니까. 요 아이가 됐을 때 가장 기본적으로 이십칠보다 크잖아요. 자연수 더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이십칠 플러스 이 에이가 이십칠보다 커. 이십칠보다 큰 게 뭐가 있지? 삼십육이 있죠. 삼십육. 그래서 이십칠 플러스 이 에이가 삼십육이 돼버리면, 즉 루트 요게 루트 요게 루트 삼십육이 되면 육 되죠. 다음 자연수가 제일 작게 잡는 거죠. 물론 얘가 사십구가 돼도 괜찮은데, 어, 칠칠에 사십구, 팔팔에 육십사가 돼도 괜찮은데 지금 작은 수를 찾아야 돼서 첫 번째 나오는 게 삼십육이야. 그럼 육 되니까 오케이. 그럼 요게 삼십육이니까 이십칠 플러스 이 에이가 삼십육, 이 에이가 얼마? 뭐 계산이 안 되네. 이 에이가 이분의 구, 이분의 구. 이 에이가 구니까 A가 이분의 구. 어? A가 이분의 구가 나와. 돼, 안 돼? 자연수였기 때문에 이거는 자연수란 조건의 모수. 그럼 또 해야죠. 다음 수는 뭐야? 루트 아까 했잖아. 이십칠 플러스 이 에이가 얼마? 사십구. 그럼 얘는 얘다니까 이십칠 플러스 이 에이가 사십구. 넘기면 이 에이가 십이. 어, A가 이십이, 이십이. 따라서 A는 십일. 아, 계산 자꾸 틀려서 부끄럽다, 야. A가 십일이면 됩니다. A가 십일이면 요건 자동 칠이죠. 루트 사십구니까 A가 십일, B는 칠이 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친구들이 한번 계산해 볼게요. 요, 요거니까 x의 값을 구해달라 이런 얘기니까 우리 뭐 요런 생각하지 않을까? 여기 루트 세워버리면 x 자연수고 루트에 이오칠 x 플러스 삼 이렇게 되거든요. 자, 그럼 이오칠은 어, 십육 곱하기 십육 하면 십육 곱하기 십육 하면 육육이 삼십육, 이오육, 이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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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십육. 잠깐만, 계산기 부끄러워서 거듭 제곱이 대략 얼마 되는지를 잡으려고 하는 겁니다. 십육 곱하기 십육은 이오육이거든. 이오육이니까 이오육보다 크니까 십육 점 얼마. x는 작제 십육 점 얼마보다 작대요. 그러면 x 플러스 삼이 십육 점, 십육 점 얼마보다 이렇게 x 플러스 삼 이런 구조를 만족하니까 십삼 점 얼마보다는 크죠. 그러면 십사, 십오, 십육 세 개 있죠. 이렇게 찾아내시면 되죠. 그래서 삼십, 사십, 사십오 이렇게 정리합니다. 아, 뭐 이 단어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복습하세요.